Killen? Ah,

Ah. Coffee? Yes. 네. And I took longer. Good Because it was expensive. Expensive yes, with mm, sugar. sugar. Can be once in a year. But last year I didn't see this mm. one can be. It's my first time since I have been here. Mm. Crazy. Mm. Just cut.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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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is the city who has the most snow in the south 12 mm. centimeters 진짜 가생인데. 베이비. 친구 있어? s t e 올해 첫..아 아직 밖에는밖에좀 추운데 지금 한 10도? 저녁에는 0도? 0도, 10도 이러거든요. 근데 햇살이 너무 좋아서 집 안에만 있으면은 꽤 따뜻해요. 그래서 오늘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빡 땡기길래 만들었습니다. I did Which cheese you want? Oh, no. What's your burger or cheddar yeah. cheese? I'm gonna eat <gasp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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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like a dog. 샤브샤브 진짜 우 유도네 김치 됐대. 인포리아 유도네가. This one. 아, this o n yeah. oh, 씨앗을 수확하려고 말려놨었거든요. 근데 내가 이걸 너무, 이거 너무 겨울 내내 말려 가지고 이게 딱게 틀란 씨. 이게 너무 말라도 싹이 트나요? 제가 진짜 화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식물에 대해서는 진짜 아무것도 몰라서 우선 작년에 사둔 그 씨앗을 어디나 어떤지 보니까 올해 이걸로 심어야 돼요. 뭐안 나면 어쩔 수 없고. <laughs> 그래서 이제 이거 안에 보니까 이런 거 안에 이렇게 씨앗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터는 방법을 모르잖아요 제가. 그래서 그냥 대충 이렇게 부스러가지고 부스러워 보니까이 밑에 이제 씨앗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좀 골라가지고 버릴 건좀 버리고, 씨앗만 여다 담으려고 합니다. 이 정도만. 안주가 너무 못 나네. 플러 자체를 좀 다르게 나오죠? 재는것 많이 나왔어요. 대전 뭐할 거야? 할마나왔얼마이셨는데요 열심히 골라놓은 이 씨앗, 한립 씨앗. 이거를 풀려 줄 거예요. 물에. 이거를한2 3일 넘게 젖이은 물수건에 감싸놔서이싹을좀 치우면 이제 그거를 을이렇게 랩으로 우선 잠깐 이렇게둔 다음에 나중에 한몇 시간 지나서 랩으로 콩콩콩어서이렇게 콩콩콩콩 뚫어서덮요어 줄게요.